자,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기 바랍니다. 자, 땡땡땡은 오늘 하루 정말 땡땡하다. 자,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땠습니까? 좋았어요? 저도 좋았어요. Happy happy happy. 행복한 하루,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였기를 기대합니다. 문제 들어갈게요. 자, 문제 잘 읽어보세요. 이번에는 직사각형이네요. 직사각형 내부의 한 점 P를 딱 찍고 대각선 비디 긋고 P점에서 각 꼭지점까지 연결했습니다. 자, 삼각형 두 개 넓이를 팔과 오로 가르쳐주고 어떤 피, 비, 디 삼각형 넓이 구해랍니다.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직사각형과 마름모가 나오면 선생님이 항상 어떻게 해야 한다 했죠? 그렇죠. 아우, 똑똑합니다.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거 사실 꼭 기억하면서 풀어줘라 했죠. 사각형 중에서 평행사변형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평행사변형에서 넓이 똑같은 거 있었고, 그리고 전체 넓이 반대는 거 있었고, 그거 기억합니까? 좋아요, 좋아요. 자, 에이피디, 그리고 피비씨 삼각형 보이시죠? 옆에. 음, 또 한번 좀 끄어볼까요? 네, 좋아요. 또 끄어봐야 또 이해가 되니까 여기 한번 끄고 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에이피디, 오! <laughs> P, 피비씨, 오, 그럼 움직인다. 움직이면 안 돼요. 네, 피비씨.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전체 넓이 뭐다? 반이다. 이거 중요하다 했죠? 꼭꼭꼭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 에이비디. 에이비디가 뭐죠? 이렇게. 저 대각선을 닦았을 때 반이죠. 이것도 바로 전체 평행사변형의 반이죠. 맞죠? 이것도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두 가지를 잘 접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볼 겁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럼 피비디 넓이를 구해라고 했잖아요. 문제에서. 그쵸? 자, 피비디는 우리가 삼각형이라는 거 보이죠? 검은색으로. 자, 우리가 임의로 주어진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때는 공식으로 일단 푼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공식으로 못 풀잖아요. 그쵸? 뭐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렇죠. 못 풀 때는 우리가 주어진 넓이에 있는 것을 나누어서 더해가지고 푸는 방법, 아니면 전체에서 빼는 방법으로 푸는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전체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쪽 부분, 하얀색 부분을 빼는 방법으로 풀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전체는 뭐냐? 에이피비디, 에이피디 삼각형과 피에이비, 피에이비 삼각형을 더하면 전체 넓이가 되고, 거기서 에이비디, 에이비디 삼각형을 빼면은 요거 색칠한 부분 나온다. 요거 이해됩니까? 이해된다고요? 좋았어요. 자, 여기서 에이비디를 보세요. 에이비디가 전체는 삼각형의 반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반이잖아요. 요거를 선생님이 요걸로 써도 수학적으로는 값이 똑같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꿔서 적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가로 풀면은 이렇게 되고 에이피디 삼각형이 부호가 다르게 있다. 그쵸? 그 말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요 두 개만 남아있죠? 그래서 처음에 문제가 요 두 개의 넓이를 가르쳐 준 거죠. 팔 빼기 오. 답이 얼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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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다시 말합니다. 직사각형 마름모 나오더라도 뭘 기억해라? 평행사변형을 기억해라. 평행사변형의 성질들과 조금 전에 배웠던 넓이에 관한 개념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